큰 돈 안 들어가는 범위 내에서는 그렇게 하는 게 좋아요. 액땜이라는 게 달리 액땜이에요. 어, 액땜을 미리미리 하고 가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그렇죠.
뭐 썸네일에 보면 대박 나는 띠, 뭐, 뭐 돈 버는 띠, 뭐 이러는데 사실 웃겨. 이거 사실은 진짜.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도 신축년에 금조는 쪽박나는 띠, 집구석에만 있어야 되는 띠.
그것도 웃기는 얘기야 사실은.
오.
대박 나는 띠도 있고, 대박 나는 띠, 뭐 쪽박 나는 띠. 사람들이 들었을 때는 지금 코로나가 지금 난리가 나서 지금 너도 나도 다 힘든, 보편적으로 통계적으로 지금 안 좋은 판국인데, 아니 대박을 나면 무슨 놈의 대박을, 주식해서 대박?
네.
아니면 로또 맞아서 대박?
음.
이 대박 나는 띠들을 보면은 이제 운기들이 좋다는 뜻이고, 쪽박 나는 띠들은 운기가 안 좋다는 뜻이거든요.
네. 맞아요.
삼재팔난을 되게 겪는다든지, 아니면 직성바람이 지구 들어온다든지 관재바람이 들어온다든지 이런 것들, 의도치 않게 우리가 보면 사, 살아가면서 의도치 않는 일들이 참 많잖아요.
네.
사실 요즘에는 뭐 직장 다니는 사람들은 월급 따박따박 나오지, 보너스 딱딱 나오지, 그거 말고는 뭐 내가 감, 뭐 가문이 중축이 돼서 가문이 돼서 내가 뭐 모가지가 잘리거나 아니면 그만두거나 이직을 해야 돼, 이런 고민 아닌 이상에는 무슨 대박이 날 것이며, 안 그래요?
그렇죠.
이제 이거를 쪽박나는, 이거 듣는 분들은 대박나는 띠, 쪽박나는 띠를 남의 그대로 어떤 횡재수를 생각하지 마시고, 나는 대박나는 띠라고 생각하면은, 아, 올해는 좀 운이 좋구나, 내가 희망을 좀 걸어봐도 되겠구나, 열심히 한번 어, 내가 열심히 한번 노력해보자, 이런 거를 받아들이고, 쪽박나는 띠들은 말은 쪽박이 아니라 올해 좀 조심하자, 어, 조심조심하고 내가 어, 경거망동 하지 말고 차분차분하게 계획 세워서 내가 알뜰하게 어, 시작을 한번 해보고 조심하게 넘어가 보자, 이렇게 알아, 알아두시는 게 참 맞을 것 같아요.
음. 본인의 기운에서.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보이면은 그 브이티알 때 보면은 뭐 썸네일에 보면 대박 나는 띠, 뭐, 뭐 돈 버는 띠, 뭐 이러는데 사실 웃겨. 이거 사실은 진짜. 어. 좀 힘들게 넘어가는 띠들이 있어요, 올해가.
네네네.
올해는 왜냐면 이제 나가는 삼재란 말이에요. 나가는 삼재이기 때문에 이제 신축년이야. 신축년이기 때문에 어쨌든 미축에 충을 닫기 때문에 양띠들.
양띠요.
네, 미축에 충이 다, 오늘 상충이 닿는 해이기 때문에 미축의 양띠들, 그 다음에 말띠들.
네. 네.
자, 양띠, 말띠들이 다 나이대보다 틀려요.
어.
그러나 제일 조심해야 할 사람들이 마흔여섯. 마흔여섯 살이 되면은 내년 같은 경우에는 용띠가 돼요.
예.
용띠들이 왜 안 좋냐면은 직성바람도 같이 치고 들어오기 때문에 마흔여섯 살은 정말 조심해야 돼요.
음.
경거망동하거나 진짜 뭐 누구 따라가서 누구 따라간다고 해서 누구 나도 같이 얼렁덜렁 해서 할 일이 아니라 건강 조심, 또 집안 조심, 어, 또 직장적인 문제.
네. 네네네.
그러니까 남이 아까 뭐 전에도 한번 방송했듯이 오지랖 넓은 짓 한다거나 욕심을 부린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하지 말고, 그러니까 뜻하지 않는 자기의 어떤 주관대로 가기보다는 어, 어떤 기운의 흐름에 있어서 휘둘리거나, 또 평상시에 나는 내가 고집이 있어서 남의 말을 잘 안 듣는 사람이 올해는 만큼은 내년에는 남의 말을 들을 수 있는 자기, 그러니까 귀가 열리는 거예요.
네. 어. 흐름대로. 음.
음, 뜻하지 않게 그러니까 내가, 내가 안 한 행동을 한다든가 나 같지 않은 행동을 한다든가 이렇게 해서 손재를 보거나 실수를 하거나 뜻하지 않은 이별을 걷거나 이럴 수 있으니까 특히 마흔여섯 살 남자들은 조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쉰다섯 살, 쉰다섯 살들이 양띠거든요.
음, 네. 네.
어, 쉰다섯 살들은 남자들은 특히 정말 몸 관리 잘하면서 어, 내년에는 정말 욕심 부리지 말고, 또 굳은 일에 또 상갓집 특히 이런데, 그리고 이미 어, 음력으로는 이제 양력으로는 이 주가 남았지만 음력으로는 아직 시월 달이기 때문에 두 달이 남았거든요.
네. 네네.
이 운기가 꼭 내년이라고 해서 내년부터 조심하면 되겠다고 생각하지 말고, 이미 벌써 한두 달 동지가 지나면 내년 운기가 치고 들어오기 때문에 벌써 이제 운기가 다가, 다가오고 있어요.
네. 음.
그래서 내가 지금부터 조심조심하게 뭐든지 물어보고 가고 의논해 가고 가고 이렇게 어떤 전환점에 있을 때 그냥 자기 고집대로만 가지 말고 와이프 시켜서라도 어디 가서 좀 물어봐.
네.
내가 이렇게 이렇게 이런 계획을 있는데 한번 물어봤으면 좋겠어 라고 융통성 있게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정리!
음.
정리 정도는 할 거 있으면 내년까지 미루지 마.
어.
그러니까 후년까지 미루지 말고 미리미리 정리 정도를 하고 욕심 부리지 말고 딱 정리할 거 정리해버리고 놓을 건 딱 놔버려요.
미리미리. 네.
내가 버릴 건 버려야 돼요. 이거를 욕심으로 끌고 가면 절대로 그게 받쳐주질 않아요.
네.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 시기하고 때를 놓치지 말고, 사업하는 사람 정리하고 힘들어 도저히 그러면 정리해.
음.
자, 그리고 내가 이미 폭풍우가 지금 들어와 있기 때문에 폭풍우 지나갈 때까지 기다려. 기다렸다가 다시 마흔일곱이 올랐었든지 여덟에 가서 다시 시작을 해도 늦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또 쉰다섯 마찬가지로 여섯 지나고 나서 일곱부터 대운이 치고 들어오니까 그때를 기다려요.
음.
그러니까 이거를 뭐 힘들다고 이런 이유 저런 이유에 이유에 있어서 뭔가 머뭇머뭇 하다가는 또 시간이 지나가고 돈은 돈대로 끌어받고 힘들게 있을 수 있으니까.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어떤 결정을 내렸을 때 내가 지금 결정을 빨리빨리 내려라, 어떤 정리정돈을 해라 하는 것도, 그런 부분들도 신중할 필요가 있어요.
질질 끌고 갈 수도 없고.
잠깐 하는 사이에 어떤 신경, 고 쉽게 생각하는 문제가 정말 천차 후회할 짓을 하게끔 만들 수 있는 방, 나이대예요.
음. 네.
그러니까 정말 양띠들, 쉬운, 정미생 양띠들 쉰다섯, 그 다음에 어, 쉰여섯 말띠들 여자들, 그 다음에 마흔여섯 용띠들, 마흔일곱 용띠 여자들, 그 다음에 서른여덟, 서른여덟 살짜리가 어, 갑자생 쥐띠거든요.
네. 네. 예예.
갑자생 쥐 여자들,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예순네 살, 예순네 살이면은 개띠들이, 무술생 개띠거든요.
네. 예예.
그 무술생 개띠들. 그래서 손재 보거나 또 이별하거나 아픔을 겪거나 어, 후회할 일이 있으니까 뭐든지 어, 몸 관리, 그 다음에 주변 관리 잘, 잘 하면서 넘어가는 게 좋아요.
네. 멘탈 관리도 해야 되고요. 네.
그러니까 조심해서 나쁘지 않죠. 음.
맞습니다.
그리고 정월달이잖아요. 이제 정월달 달아오니까 뭐 절에 가서 하시던 어디 가서 하시던 좀 수가 안 좋다, 뭐 삼재가 들어와 있다, 나가는 삼재다, 직성이 어떤 직성이 들어와 있다 그러면 미리미리 액매기들 하세요.
네.
그거 몇 푼 안 들어가니까 그렇게 해서 미리미리 받고, 또 이렇게 큰 돈 안 들어가는 범위 내에서는 그렇게 하는 게 좋아요. 액땜이라는 게 달래 액땜이에요. 어, 액땜을 미리미리 하고 가시는 게 좋을 거예요.